자, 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미국은 빠졌죠. 예, 그냥 빠졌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크게 두 가지 포인트로 놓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먼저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석유고요. 두 번째는 이 Fed 이사들의 매파적인 발언이 이어져 갔다. 요거 두 가지를 꼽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두 번째인 이 Fed 이사들의 매파적인 발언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다시 한번 다루겠지만 이전부터 지속적으로 매파적인 발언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시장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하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솔직히 좋을 것도 없으니 아, 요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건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이게 중요했죠. 이 유가 부분. 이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살펴보자면 이 러시아의 석유 시설이 자연재해에 따른 시설 파손으로 생산에 차질이 올 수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수출량이 하루에 백만 배럴씩 줄어들 수 있다라고 밝혔는데, 당연히 이 공급량이 줄어들면은 수요는 일정하다라고 했을 때 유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하여 예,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백십사 점 구삼 달러, 예, 오 점 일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인플레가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있는 요즘 시대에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하게 오늘 증시에 영향을 주었다. 이렇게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로 서방 진영이 이십사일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를 발표할 계획이다라고 하니까요. 여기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도 하나씩 살펴보면 좋겠고요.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영향을 주어 채권은 상승하였고 달러는 강세를 보여줬고 금 역시도 상승하였습니다. 이 중에서 채권이랑 달러 같은 경우에는 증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그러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봐두면 좋을 것 같은데, 채권은 알겠는데 왜 달러는 이게 문제가 되냐? 이 달러 강세가 되면은 원화 약세가 예상이 된다는 거잖아요. 원화 약세면 이 한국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 자본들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환차손 때문에 마이너스가 찍히기 때문. 자, 해서 이런 모든 부분들이 다 중요하다라는 거 감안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 나온 뉴스는 이거예요. 파월 의장, 디지털 금융 상품이 금융 안정에는 위험하다. 가상화폐. 이쪽이 혁신이라는 건 인정은 하는데 안정성 부분에 있어서는 위험한 자산이다라고 이번에 파월 의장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이야기를 했다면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그렇게 신경 안 쓰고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Fed의 의장이 얘기를 했잖아요. 이 부분은 가상화폐 시장에 어떠한 식으로든지 간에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에 가상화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뉴스가 어떠한 식으로 발전을 해나갈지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연은 이사들이 이야기한 것들을 하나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 오월달 오십 비피 인상과 이 큐티 대차대조표 축소 모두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 클리브랜드 연은 총재 역시도 올해 몇 번은 오십 비피 금리 인상이 가능하며 큐티와 동시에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양적 긴축까지 진행을 해서 극단적인 이전과는 다른 자금 회수를 진행을 하겠다라는 것인데, 이 모든 내용들은 왜 이렇게까지 진행을 하느냐? 인플레를 잡기 위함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가같이 이러한 부분들이 인플레에 악영향을 주는 모습이 계속해서 보여진다면 어, 연은 이사들의 이러한 모습들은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는 걸 예상할 수 있겠죠. 그렇게 우리는 지속적으로 씨피아이와 뭐 피피아이, 그 이외에도 원자재나 곡물의 가격이 어떠한 수준을 유지하는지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러한 식의 이슈들이 진행이 되면은 시장의 유동성은 줄어들 테고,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들면 시장 입장에서는 이전에 생각을 했던 고점보다 낮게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모기지 금리 급등이 계속 보여지기도 하고 해서 주택 대출 수요가 미국 내에서 감소하는 모습이 보여졌고, 그의 영향에 신규 주택 판매가 계속해서 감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이 미국 쪽에서도 주택 가격이 떨어지는 이 시그널로 연결이 될 수도 있겠죠. 서브프라임 때 쫙 올라가고 쭉 떨어졌다가 지금 거진 십 년 만에 다시 올라온 건데 다시 떨어질지 살펴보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엘지 엔솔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원통형 배터리 공장을 하나씩 하나씩 짓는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끝이 아니라 캐나다에서는 스텔란티스와 손을 잡고 합작사를 짓는다라고 하죠. 자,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 대기업들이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환경 규제에 반대했던 에너지 기업은 아예 배터리에 투자를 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배터리 쪽에 돈이 들어오는 게 이제 본격화가 되는 모습이 이런 뉴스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배터리 소재주나 아니면은 이 배터리 셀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올라가주는 모습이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거 파악하시면 좋겠고요. 자, 한진칼 케이씨지아이 지금 이 년 만에 표대결이 됐는데 조원태 회장이 압승을 했다라고 하죠. 이 표대결로 인해서 한진칼의 경영권 분쟁은 끝난 것이 아닌가라는 시장의 평가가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경영권 이슈보다는 앞으로 합병했잖아요. 아시아나랑 거의 합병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 이제 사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이걸 집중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취업시장에 부는 이 개발자 열풍, 구직자 몰리고 기업 채용은 는다라고 하는데 이걸 보면서 딱 느낄 수 있는 거 하나. 아, 개발자 몸값이 비싸져서 개발자 몸값을 주 연구 개발비로 쓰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고정비용이 늘어나겠구나. 두 번째, 이 개발자 인프라를 많이 갖고 있는 이 구인구직 사이트들 같은 경우에는 몸값이 더 올라가겠구나. 여기가 어디다? 원티드랩이다. 한국에서 이 개발자 이쪽을 잘 노려갖고 상장까지 간 기업은 이 원티드랩이 거의 유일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타겟을 잘 정했어요, 얘네가. 그래서 이 원티드랩이 이러한 열풍이 계속 몰리게 되었을 때 몸값이 더욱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자, 목재 가격도 지금 폭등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목재 관련주들, 그리고 가구 인테리어 업체들, 사직이 끝낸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갖고 있는 자산이 올라간 것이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상승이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거 감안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윤석열 이제 당선자죠. 예, 시진핑 이 중국 쪽에 국가 주석과 통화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전에 이 티비 토론에서 중국보다는 미국 쪽에 조금 더 힘을 실어가지고 국제정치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 시진핑 이 국가 주석과 어떤 이야기를 할지 하나씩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에 따른 이 테마 역시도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관련 테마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대화를 어떤 식으로 끝낼지 계속해서 집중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역시도 시장 정리 한번 싹 훑어봤고요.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이러한 시장 정리는 장 시작 전에 제 채널 커뮤니티의 링크를 통해서 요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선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리포트 공부 종목 역시도 같이 보자라는 개념으로 보고 있으니까 시장 분석 말고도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어려운 시장 잘 헤쳐나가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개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HMM 같은 경우에 아, 이게 계속 그냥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네, 솔직하게 얘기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만 말씀을 드리자면 끝까지 걱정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향후에 봤으면 좋을 만한 내용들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HMM 운임 인상의 영업이익 증가 전망으로 목표가를 올렸다라는 뉴스가 대신증권에서 나왔습니다. 이게 최근에 나온 이야기인데 아무튼 돈 많이 버니까 목표 좀 더 높게 봐도 된다라는 이야기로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요, 단순 운임으로만 놓고 본다면 지금 중국 쪽은 계속 빠집니다. 예, 상하이 컨테이너나 아니면 중국 컨테이너 쪽을 보면은 계속 빠지는데, 다만 그래도 좀 더 보기 괜찮은 건 폴 빈슨 컨테이너 인덱스를 보면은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다. 자, 중국 쪽은 조금 주춤하고, 이 다른 지역들 같은 경우에 이 영국 쪽이거든요. 유럽 쪽이죠. 유럽 쪽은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중국 쪽이 왜 빠졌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제가 생각을 하기로는 이 뉴스 때문이었거든요. 중국 선전 지역이 중국에서 굉장히 많은 공장을 갖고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여기가 코로나 때문에 올스톱 됐었어요. 뭘 만들어야지 해외로 수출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뭘 못 만드니까 수출은 당연히 멈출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다 보니 이 중국 쪽의 컨테이너 인덱스가 좀 주춤했던 것이 아닐까. 근데 자, 다시 봉쇄 해제했죠. 그럼 여기서 이제 공장에서 물건들이 막 뽑아져서 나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 못 만들었던 것까지 야근을 해서라도 더 많이 만들려고 할 테니까 어, 공급은 갑자기 주춤했다가 폭증하겠네. 근데 배는, 배 숫자는 일정해. 아, 운임지수 또 올라갈 수 있겠죠, 중국 쪽. 거기에다가 이게 모든 것들이 요즘엔 다 엮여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중요한 부품 하나만 또 막 주춤주춤 하더라도 공급망이 꼬이는 상태가 오거든요. 근데 중국 쪽에 특히 대만 지역에서 지진이 발생해서 티에스엠씨의 공장 가동이 중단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반도체 공장이 <laughs> 중단이 됐어요, 여러분. 파운드리가 난리 나죠. 그러면 또 여기에서 뭐가 생기냐? 공급망 자체가 꼬여버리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운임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것이죠. 가뜩이나 지금 뭐 반도체 공급 부족 이야기들이 하나씩 솔솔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냥 기름을 부은 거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지금 이번 뉴스를 보면서 주목을 해봤던 부분인데 그게 뭐냐 하면, 자, 미국에서 삼백오십이 개 중국산 제품의 관세를 제외한답니다. 인플레이션을 좀 잡기 위한 미국의 방도인데 이걸 보면서 이제 또 느낄 수 있는 거, 어, 중국 입장에선 우리 제품 싸졌으니까 더 많이 팔리겠네? 더 많이 만들겠네? 어, 수출해야겠다. 근데 이 선전 지역도 그렇고 막 안 뽑혔던 지역에서 갑자기 많이 뽑아갖고 수출을 많이 하려고 하네. 운임 어떻다? 중국 지역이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좀 눌릴 수 있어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이 과거에도 비슷한 흐름들이 몇 번 있었거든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하면은 운임 때문에 이렇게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지금 이 미국 쪽에서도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계속 한다 한다 Fed 인사들의 이야기들이 계속 있는데, 그럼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들면은 결국에는 가치주의 주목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가치주 대장인데 게다가 저평가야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그런 요인만 해소가 되면은 매각까지도 진행할 수 있다네. 그러면 저평가에서 재평가로 진행되면서 쭉쭉 올라갈 수 있겠다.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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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이 이 HMM으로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다만 뭐 수급을 좀 살펴보자면 최근에는 개인들만 좀 많이 사줘서 아, 요거 많이 아쉽다, 많이 아쉽다. 근데 요게 다시금 또 이렇게 바뀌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 차 성징 가능하다. 여기가 일 파였고 만약에 올라가기 시작하면 여기부터가 이 파라고 기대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일 파 올라간 만큼 이 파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아마 요 매물대 여기까지는 한번 터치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기대를 할 수가 있는 두 가지의 어, 패턴이 뭐가 있을까를 꼽아본다면, 첫 번째는 빠르게 그냥 이십일선 돌파해가지고 어, 회복한다. 이걸 일 번으로 놓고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떨어져서 어, 이 부분까지 떨어져서 이렇게 올라가는 걸 생각할 수 있겠다. 자, 그러면 핵심은 그냥 빠르게 이 위로 올라가던가 아니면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 거, 이게 되겠죠. 이걸 감안하시면서 전략을 짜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올라가게 된다면 이때는 이백사십을 되게 쉽게 뚫었지만 저게 쉽게 뚫을 수가 있는 라인이 아닙니다. 예, 다시 여기를 터치를 하고 뚫을 수 있을지 이걸 지켜보면 좋겠고요. 만약에 뚫어주게 된다면, 그리고 그 위에서 자리를 잡아준다면 그때부터 이제 어느 정도 종목이 상승하는 속도가 붙겠구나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면 요렇게 올라가는 게 일 번, 요렇게 올라가는 게 이 번, 아, 그리고 요 아래 부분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비중 조절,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이 HMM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음, 좀 컴팩트하게 영상을 맞춰봤는데요. 도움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 잊지 마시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곧 있으면 만 이천 명 구독자가 이제 달성이 될 예정인데, 라이브 방송으로 어, 이번 주 토요일이나 다음 주 토요일 저녁에 여러분들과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거든요. 네, 물론 이번 주 같은 경우에 만 이천 명 도달 안 되면은 다음 주로 밀려버리겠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 많이 봐주시고, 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전에 이제 종목들 여러분들 봐달라고 하는 거 또 이제 미리 모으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어, 공지나 이런 것들 올라오는 것들 많이 확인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 채널에 댓글을 제가 달아달라고 말씀드리니까 많은 분들께서 또 댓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그게 또 영상을 찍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음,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 아, 그 전에 이 멤버십 부분에 대해서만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에는 안 적었는데 최근에 올라간 것만 보더라도, 자, 써낸을 오늘 오 퍼센트 올라가고 있죠. 요거 삼월 십오일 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영풍정밀, 얘는 삼월 십구일 날 말씀드린 종목인데 뭐 토요일이죠. 쭉쭉 올라가더니 이 종목 역시도 뭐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것 말고는 뭐 이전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간 것들도 있고요. 이월 이십사일 날 여기 말씀드렸던 사조씨푸드 같은 경우에는 요때 말씀드려서 이렇게 올라가더니 다시금 오늘 또 이십사 퍼센트 올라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같이 공부하자는 개념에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던 만큼 여러분들께, 어, 이런 걸 진행하고 있다는 거, 어, 좀 어필을 하고 싶고요. 제가 너무 얘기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 멤버십 자체를 운영하는 걸. 그래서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멤버십도 있다라는 거 고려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 진짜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